신굿을 해버리고 제자로 들어왔으면 그 사람은 일반인이 아닌데 자는 거는 다 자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손님 올 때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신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고 신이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도 몰라요. 그래놓고 내가 큰 소리 빵빵 쳐요. 이제 그때부터. 내가 있잖아, 신을 모셨는데요, 난 들리는 것도 없고요, 뭐 보여주는 것도 없고요, 신을 제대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모르겠다고. 그러면서 그 신을 내려준 부모까지 욕을 하기 시작해요. 되게 잘못된 행동이에요. 우리가 막 부채를 탁 들고 이렇게 있으면 탁 들고 막 이러잖아요. 이러고 막 이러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서 얘기해 주는 줄 알았대. 어느 신령님이 시간이 많아갖고 제자 귀에다 대고 점을 얘기해 주시겠냐고. 말이 안 되잖아. 그리고 그림처럼 딱 이렇게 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보여줄 줄 알았던 거야. 그러면 자기가 그걸 딱 보면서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사람인 줄 아는 거야. 입으로 터진다는 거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게 여기서 평 나오면 그게 신의 말인 거야. 간절함도 없었고 너무 쉽게 접근했던 거예요. 근데 퇴송을 제대로 한다면 그나마 그 사람들은 양반인 거고, 어떻게 퇴송을 하느냐면 그냥 갖다 버려요. 업체 불러서. 그게 진짜 위험한 짓이래. 뭐 잘났다고 당근에다 파시는 분들도 있어. 심지어 부채까지 팔아버려. 얼마 안 썼다고 비싼 거라고 하면서. 근데 되게 위험한 짓이에요, 그거는. 아무리 신이 없다 한들 내가 신굿을 해서 제자 생활을 단 하루를 했을지망정 그런 식은 안 된다. 절대. 그거는 신벌이 떨어질 수 있다.